다른 게 아니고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아, 서울에서 왜 왔어요?
엄청 걸어 다니시던데.
안 힘드세요? 아니, 그래도 다 그렇게 걸어서 일 봐요. 애들, 일본 애들이.
이 동네 되게 넓잖아요.
에이, 이, 여기서 여기만 이렇게 다녀도 그렇게 나와요, 술병이.
아, 아 술병이.
예.
네, 빈병을 줍는 일이 본인의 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예.
저는 그냥 선생님이랑 대화 나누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저씨, 그냥 내비둬 주세요. 네?
자신에 대한 관심에 불편한 기색을 보이던 여자.
음.
그러던 그때.
어, 고양이.
네, 뭐 나왔네.
고양이는
너무 귀여워요, 고양이.
예쁘네요.
이름이
뭐예요, 얘는? 빌이요, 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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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듬어 봐도 돼요?
예, 쓰다듬어요.
너무 귀엽다. 새끼예요?
네. 근데 아주 맹랑해요. 앞에 애기는 얌전했는데 얘는 막 깡충깡충 뛰어다녀요.
네. 아, 앞에 애가 있었어요?
네. 앞에 애기도 남자, 얘 애기도 남자인데 얘는 막 발길로 차요. 그냥 막 이렇게 차요.
고양이 이야기에 관심을 보이는 여자.
앞에 애기 이름이 뭐였어요?
앞에 애기는 데이비드.
어, 다 영어 이름으로 지으셨어요?
네.
데이비드는 이전에 죽은 검은 고양이 말하나 봅니다.
아, 예.
빌은 얼마 전 아는 목사님에게 선물 받은 고양이라는데요.
고양이를 참 예뻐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그거는 맞아요.
예.
네.
그런데
말 아주 잘해요.
고양이가 말을 해요?
네. 본인하고 말 아주 잘해요.
말?
뭐라고 말을 해요?
사람 말이면 본인만 해요.
어?
고양이가?
네. 엄마 말 배웠어요.
어.
근데 이뻐서 자식이라서 들고 다니는 중이에요.
엄마한테 무슨 말해요?
한국말도 잘하고 영어도 더 잘해요.
아?
음.
아, 이런.
고양이가 영어도 해요?
아유, 미국 영어 아주 똑같아요. 응?
뭐죠 이게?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여자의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는 계속됐습니다.
야옹이나 자꾸 말을 멍멍이도 말하면 내놔야 돼요.
음.
사람이라서. 자기가 알아서 나중에는 사람으로 나와요.
고양이를 마치 사람처럼 대하는 여자. 고양이가 걱정된 제작진은 고양이 간식을 준비했는데요.
봐도 돼요?
예, 예, 예.
먹을래?
아, 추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추루.
아이고, 아이고.
저 정도로
엄청 좋아하네요.
네.
좋아하는 건 처음 봐요.
많이 배가 고팠나 봐요.
간식을 보고 흥분한 고양이에 당황한 여자.
이때까지 굉장히 얌전했는데요. 여자분도 깜짝 놀란 것 같아요.
네.
아유, 순식간에.
어유.
하나만 더 줄 수 있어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이게, 이렇게 먹으면 어떻게 엄마가 주는데. 아이고, 야, 너도 엄마 이름 먹어라. 내가 아무거나 먹을 때 이렇게 주고 싶지?
고양이 상태가 괜찮은지 전문가에게 물었습니다.
현재 상태로는 말라 보이진 않아요.
음.
육안상으로 뭐 모든 것을 판단하기 어렵겠지만은 눈, 코, 입, 귀, 피부까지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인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찌됐건 고양이 입장에서는 안전된 공간에서 안전된 식사를 제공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부랑자 같은 떼돌이, 떠돌이 생활 자체는 아이한테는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